안녕하세요. 스마트폰 싸게 사는 방법, 그리고 통신비 절약 방법 어디까지 알고 계세요? 고정 지출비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이 아마도 통신비일 텐데요. 또 요즘 출시되는 스마트폰 출고 가격이 100만원이 넘는 모델이 많다 보니 휴대폰을 구매할 때 비용도 만만치 않게 발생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. 스마트폰을 싸게 사는 방법은 가심비몰에서 구매하시면 모두 해결이 가능합니다. 가심비몰은 최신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키즈폰은 물론 효도폰 등 다수의 모델을 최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갤럭시 S21은 10만원대, 갤럭시노트 시리즈 최저 9만원대부터 구매가 가능한 모델이며 아이폰 12 시리즈는 최저 10만원대부터 구매가 가능합니다. 비싼 돈 주고 구매하실 필요 없이 가심비몰에서 휴대폰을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통신비를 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휴대폰 구입할 때 기기값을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할부로 구매를 하게 되면 할부이자 즉 수수료가 발생이 됩니다. 구매한 기기값의 5.9%를 할부이자로 납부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. 기기값을 즉시 납부하여 완납으로 구매 시 할부이자만큼의 금액 절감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방법으로는 제휴카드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우리나라의 은행이나 카드사에는 통신사의 제휴카드가 존재를 합니다. 자동이체만 등록을 해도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고 전월 실적에 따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. 이 혜택은 두 가지 중복으로 혜택 적용이 가능하며 제휴카드를 이용 시 최대 125만원을 절감할 수 있어 활용하시면 큰 할인을 매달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마지막 방법은 결합 할인 혜택인데요. 한 통신사를 유지하는 가족끼리 결합을 받아 할인을 받거나 유선과 무선 즉 모바일과 인터넷, TV 같은 상품을 한 통신사로 개통 후 할인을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. 매월 많게는 1만원 이상의 할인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혹시라도 지금까지 가족끼리 혹은 유무선 결합 할인을 안 받고 계셨던 분들, 제휴 카드 할인을 놓치고 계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가심비몰에서 스마트폰 싸게 구매하시고 통신비까지 절약하시기 바랍니다.